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숙영낭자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 페이버, 어, 소주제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쓰러지자 주치의인 아이젠 박사를 비롯해 맨시니 박사 등 병원의 많은 의사들이 나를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매달렸다. 그들은 나의 생명을 연장시키고 내가 심장 이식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다. 의사들은 돌아가면서 밤새 나를 돌보았고 아침에 출근한 의사들은 서로의 안부를 묻는 대신 팀은 아직 살아있어 하며 나의 생사 여부를 확인했다. 주치의로부터 나의 결정을 전해 듣게 된 아내와 부모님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간절한 기도로 나의 곁을 지켜주었다. 소식을 들은 교회 교인들도 기도에 동참했다. 그렇게 기도의 불길은 뜨겁게 타올랐지만 이미 제 수명을 다한 나의 심장은 서서히 나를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병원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 죽음을 눈앞에 둔 한 환자가 다른 사람에게 심장을 양보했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감동을 받은 간호사와 병원 직원들이 변하기 시작했다. 응급 상황이 벌어지는 병원은 늘 온갖 불평을 늘어놓는 환자들과 지친 직원들 사이에서 큰 소리가 오가기 마련인데 그런 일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다. 직원도 의사도 심지어 환자들까지도 선한 마음을 발휘했다. 마음과 질투 대신, 아, 미움과 질투 대신 서로를 이해하려고 애쓰며 돕고 배려하기 시작한 것이다. 무엇보다 놀라운 사실은 신앙 유무에 상관없이 이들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나를 위해 기도를 해주었다는 사실이다. 그러더니 마침내 내가 쓰러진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기적적으로 나에게 맞는 또 하나의 심장이 나타났다. 그 사실은 나와 우리 가족은 물론 병원의 모든 이들을 기쁘게 했다. 수술이 진행되는 동안 교회에서 달려온 이들과 병원의 모든 이들의 간절한 기도가 이어졌다. 그들의 기도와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다. 감염도 합병증도 없었다. 나는 그렇게 죽음의 문턱에서 겨우 목숨을 건졌다. 누구보다 나를 감동시킨 사람은 주치의 아이젠 박사였다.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회당에도 나가지 않았고 오직 과학과 의학만을 신봉하는 냉철한 이성을 가진 의사였다. 그런 그가 내게 내가 의식을 차렸을 때 이렇게 고백했다. 내가 당신 때문에 평생 하지 않던 일을 했다는 거 알아요? 뭘 하셨는데요? 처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것도 날마다 제발 팀 하스라는 이 남자를 살려달라고요. 그 말을 들으며 나는 그가 얼마나 나를 간절히 살리고 싶었는지 알 수 있었다.
그는 나로 인해 자신의 신체를 믿고 있던 의학이 아닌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이다. 내가 타고난 나쁜 심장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항복을 했듯 그는 나로 인해 하나님 앞에 항복을 한 셈이었다. 얼마 뒤 나는 건강한 몸으로 집에 돌아왔다. 그리고 그때부터 나의 인생은 새롭게 시작되었다. 나의 의지나 계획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 안에 기적적인 나날을 살아가는 삶이 시작된 것이다. 나는 그 삶을 페이버의 삶이라고 말한다. 성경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모든 자녀들에게 특별하고도 비밀스러운 페이버를 부으셨다. 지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놀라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내 삶의 기적은 모두 페이버의 축복이다. 그리고 그 축복은 당신을 위해서도 준비되어 있다. 지금부터 당신에게 페이버에 관한 놀라운 비밀을 들려주고자 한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 근데 어, 자신의 심장을 다른 분에게 양보했잖아요. 어, 자기도 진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어, 양보하고 난 뒤에 어, 이렇게 갑자기 이제 위험이 찾아왔네요. 근데 하형록 그 회장님의 어, 이런 마음이 사실 일반적이지 않죠. 특별한 거죠. 어, 특별한 걸 떠나서 어, 턱턱 특별한 것 같아요. 어, 진짜 여기 보면은 어, 우리가 왜 있잖아요. 좀 어려워지면은, 그러니까 좋을 때는 우리가 사무실에서 업무하다 보면은 좋을 때는 다 좋아요. 근데 바쁘거나 막 어려운 닥치기 시작하면은 모든 사람 개개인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하거든요. 평상시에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얌전해 보이던 사람도 언성이 높아지고 호동거리고 볼이 붉어지고 심장이 막 뛰면서 어쩔 줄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불평과 불만이 터져나오죠. 그리고 또 어, 평상시에 뭐, 아, 저 사람은 절대 저럴 것 같지 않았는데 하는 사람도 그 자신의 무의식 속에 감춰뒀던 본성이 드러나면서 이기적이고 감정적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을 막 건드리고 찌르고 말로 찌르고 막 그러죠. 근데 그게 사람이죠, 사실은. 사람인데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사실 응급실 같으면 얼마나 더 분주하고 그 사는 어, 나날이 그 매 순간순간 매 초가 사실 죽음과 어, 생사를 사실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어떤 한 사람이 어, 자신에게 겨우 어, 돌아온 심장을 음, 그날 뭐 일주일도 안 돼 죽을 수 있는 그 사람에게 양보했다는 거는 어, 정말 신문에 대서특필되고 베스트셀러 책에나 나올 그런 이야기고 어, 진짜 기적 같은 이야기죠. 근데 그런 걸 정말 실천한다는 거는 사실 여러분 돈 준다고 이렇게 해내겠어요? 못하잖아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부어주신 어떤 은혜가 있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물론 내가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저는 남편을 위해서 심장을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 방송을 절대 남편이 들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위해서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부모의 마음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특히 여자 엄마의 마음은 어, 남편보다는 사실은 자식을 더 사랑하는 게 이게 모정인 것 같아요. 어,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죠. 음, 남편보다는, 아, 자식보다는 남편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한 구십구 퍼센트는 사실 남편보다는 자식을 사랑하죠. 어, 자식을 위해서라면 또 모르지만 용이 사실 생판 모르는, 모르는 여자잖아요. 여자에게 자신의 심장을 주고 자신이 다시 이제 위험이 닥쳐왔는데 모든 사람의 선한 마음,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제가 성경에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어, 지금 사실 우리나라가 많이 어렵잖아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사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마음을 가져야 되거든요. 어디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렇게 시작하면은 불평과 불만의 바이러스는 순식간에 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감사, 감사의 바이러스, 감사, 해피, 행복 바이러스 이런 거는 사실 사람들이 별로 어, 생각하지 않죠. 왜냐하면 감사하기보다는 불평이 더 쉬우니까. 그냥 직설적으로 뭐 자신의 감정 표현하기 더 쉽죠. 선한 마음이 변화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의사가, 주치의 아이젠 박사가 어, 냉철하게 오로지 과학과 의학에만 의지하시는 분이 자신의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난생 처음으로 기도한다. 이게 바로 선한 마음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죠. 아, 그리고 어, 이제 이 은혜를 페이버를 했거든요. 저도 페이버가 이 책을 읽고는 저도 이제 페이버라는 말을 많이 쓰고 페이버의 축복에 대해서도 많이 말을 하고 뭐 저의 뭐 카톡이나 이런 데도 하나님의 페이버의 축복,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 페이버 뭐 이러면서 많이 해놓는데 어, 인생 문구가 된 거죠. 저도. 어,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어, 하나님의 어떤 그런 특별하고 또 비밀스러운 페이버의 은혜가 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이, 이거 사실 어떤 비밀의 법칙이거든, 사실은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남에게 하나를 주면은 우리가 대로 주고 <laughs> 말로 받는다는 이런 속담도 있는데 그게 사실 진짜 법칙이거든요. 법칙인데 사람들이 몰라요. 근데 이분은 어, 저자는 사실 엄청난 걸 대로 준 게 아니죠. 목숨을 줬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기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